안녕하세요. 오늘은 울산 남구에 핫한 분양 현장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 모델하우스로 들어가 보실까요? 안녕 윌슨.
반갑습니다. 울산 신정동 e편한세상 스카이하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요즘 핫한 현장 보기가 드문데 여기 핫한 이유가 뭐니?
첫 번째는 입지, 울산 신흥주거타운의 중심에 노후 주거 환경 개선 지역의 전반적인 업그레이드로 독보적인 투자 가치가 있고요. 두 번째 입지, 옥동 신정동의 우수한 학군, 인근 학원 밀집 지역이 있고 시청을 비롯한 관공서와 금융의 중심이며 신정시장과 롯데마트 상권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혜택, 저희는 타 아파트에 부담될 수밖에 없는 중도금 이자와 발코니 확장비가 없고요. 혜택에 혜택을 더해서 계약금 4,500만 원을 지원해 드립니다.
윌슨, e편한세상 신정 스카이하임이 위치가 너무 좋다고 하는데 입지 설명 좀 부탁해.
저희 입지는 여기 다들 아시는 공업 로타리에서 봉월로 방향으로 저희가 그 아파트가 있는데 지금 신정초등학교 건너편 도보권으로 한 2분 거리거든요. 도보권으로 2분 거리에 저희 아파트가 있습니다. 저희 아파트 주변으로는 신정시장이 있고 그다음에 시청, 그다음에 경찰서, 특히 이 주변 inbound 1km 안쪽으로 해서 현대백화점이라든가 건너편 롯데백화점, 아울렛 등 생활의 인프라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공간에 들어가는 거고요. 공업 로타리에서 문수로 방향으로 보시면 여기 초중고 고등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이 돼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옥동의 학원가가 굉장히 유명해요. 이 옥동 학원가를 저희 아파트에서 도보권으로 이용을 가능하기 때문에 이 인프라가 굉장히 뛰어나고요. 주변에 보시면 시장이라든가 그 다음에 시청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마트, 그 다음에 더 넓게는 아울렛이라든가 현대백화점, 롯데백화점이 있기 때문에 훌륭한 인프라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
윌슨 고마워.
윌슨, 너무 좋은 집 잘 봤어. 그런데 여기 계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저희는 타 아파트에는 부담일 수밖에 없는 중도금 이자와 발코니 확장비가 없고요. 혜택에 혜택을 더해서 계약금 지원 4,500만 원을 해드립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투자를 하는데 투자금이 0원이 되시는 거예요. 동영상 잘 보셨죠? 방문 시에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. 예약 방문제로 운영되고 있으며 전문 상담사가 고객님을 위해 소중한 시간을 비워두겠습니다. 부부 방문 시 코스트코 회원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. 저를 찾아주시면 저희만의 특별한 혜택이 있으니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 방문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윌슨 너무 고마워.